1시쯤? 현준이 형은 몇 시까지 하냐?
그럼 일찍 와.
1시 반까지. 이거 하고 한 번만 더 하자.
1시 반까지. 나는 1시까지긴 하거든?
아, 한 번만 더 하자. 한
나는 1시까지긴 한데.
번만 더 해, 한 번만 더 해.
민성이 형, 형 샤브샤브 좀 시켜줄 수 있나 혹시? 나 핸드폰 배터리가 장난 안 치고 4%야 진짜로.
나 진작에 2%.
현준이 형.
나 진짜 이게 꺼졌어.
나 인증 가능해 진짜로.
아, 나도 인증 가능한데? 나 진짜 4%인데? 왜냐면 민성이 형 충전기 거기 3층에 충전기 있잖아.
아, 솔직히 4% 꺼져서 4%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거 쓰고 있어 누가. 아 진짜 근데 진짜 팩트야.
아,
아 방금 확인하러 갔어 이 판 하기 전에 진짜야. 형 저 충전기 써도 돼요? 어 쏘리.
근데 아니, 일단
안 된다는데?
아이 뭔 소리야.
본인님 괜찮으시구나.
아, 시켜달라 그래.
괜찮으시죠, 오너님?
아무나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시켜달라 그래.
샤브샤브 시켜주실 분. 샤브샤브 시켜주실 분.
<laughs>
샤브샤브 시켜주시면 안 돼요? 우재가 부탁하긴 해요. 저 아님, 저 아님. 혹시 샤브샤브 드실래요?
오, 좋은데? 그 플랜 좋은데?
네. 네?
스무스하다.
아 시켜줄게가 아니라 같이 드실래요?
<laughs>
아 먹는다고요? 어 진짜 드실래요?
어, 그 깔끔하네.
너 사옥에서 먹을 거야 너네?
난 상관없어 어디든.
사옥?
코치님은 사옥에서 먹는 게 편하지 않나?
코치님 사옥에서 드실 거죠? 그러면 사옥에서 샤브샤브 먹죠.
어, 너무 좋다.
잠깐만요. 물어볼게요. 지금 시키면 74분 걸린다는데?
아, 너무 좋지. 그러면은 시간 너무 잘 맞는데?
너무 좋대요.
너무 좋아. 이런 식으로.
감사합니다 코치님.
진짜 감사하다고 좀 해줘라. 아, 나 근데 오늘 뭐 안 먹으려고 고물줄 꼈는데. 아,
안 먹어도 되긴 해.
먹자 하자. 아, 근데 벌써 1시, 아, 근데 1시 뭐 먹으면 안 돼. 안 먹는다.
나 안 먹을게.
나도 안 먹, 아, 나 사실 <laughs> 나도 사실 뭐, 안 먹긴 할 거야, 나도.
나도 안 먹으려고. 아, 먹으면 안 돼. 관리해야 돼.
나 고기 하나 먹고 안 먹을 거야.
안 먹을래.
아, 나 그냥 안 먹을래.
아, 진짜 안 먹는다. 말해줘.
나 그냥 퇴근한다. 수고.
너는 먹을 거 알아, 어차피.
야, 나 그러면 1시 반에 그냥 집으로 간다?
어? 회사에서 먹는데?
그러니까 안 먹는다고.
<laughs> 아, 그래?